이거 다 먹지 말아줘, 제발.
귀엽게 손으로 가려 빨리. 야, 이거 진짜 바둑이야, 가짜 바둑이야?
진짜.
진짜 바둑이야.
제가 이제 바둑도 넘보는겨? 어머, 제 표정 봐, 되게 뿌듯해. 야, 형아가 상대해주니까 그렇게 좋으냐?
아니요.
그럼 너 왜 그렇게 흐뭇하고 행복하게 웃어? 어? 너의 바둑 실력을 뽐낼 수 있어서 좋아? <laughs> 할 줄은 알아?
아, 네.
아, 그래, 할 줄은 알아? 오, 넌 이제 데리고 놀기 더 좋겠다. 야, 폼은 구단인데 쟤.
나 하나 먹으라고 해주겠지?
바둑 구단. 아, 택인데 택이. 이윤아, 너 바둑돌 잡는 법도 알아? 멋있게 탁 내려놓는 거. 오!
아, 그거 해놨다.
<laughs> 아, 되게 어머 어머, 나 봤다.
나도 이거 보고 배워야겠다.
오. <laughs> 야, 그건 이운이 비법 노트잖아.
나도 이거 배워.
비법 노트. <laughs>
뭐야?
나도 해봐야지.
맞지?
만들기만 잘했네.
이윤아, 비법 노트 맞아? 바둑 비법. <laughs> 참 자석이라 다행이야.
왜요? 이거 말고.
안 흔들리잖아. 옆으로 안 나가잖아. 고정돼가지고.
아니, 이 정도만 해도 만들.
어? 야, 호를 붙여야지. 되게 멋있게 프로처럼. 너는 뭐라고 붙일 거야?
호가 뭐지?
프로들이 어? 자기 호를 만들잖아.
마광덕.
<laughs> 막 광덕아. <laughs> 광덕아.
칠뜨기, 칠뜨기.
광덕아. 이윤이는 뭐라 할래? 응?
형해.
너 어디 뒀는데?
아니, 넌 너도 한번 별명 좀.
동덕이.
넌 공덕이야. <laughs> 만 광덕이와 공덕이. <laughs>
만드기, 만드기.
이거 다 먹지 말아줘, 제발.
귀엽게 손으로 가려 빨리. <laughs>
그럼 여기다 할게.
아, 이쪽이다. 아니.
애교에 넘어가줬어.
아, 이쪽 말고.